여러분 반갑습니다. 배태하입니다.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지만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는 손절자리 참 힘드시죠? 그 손절 이후에는 반드시 두 가지 패턴이 나오거든요. 오늘은 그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절 후 패턴 두 가지를 숙지를 하시면 여러분의 계좌가 불어나는데 엄청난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유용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1패턴은 손절 후 되돌림 패턴입니다. 손절 후 되돌림 패턴인데, 자, 이거는 나스닥 지수입니다. 이렇게 하락의 저점을 찍고 올라오던 지수가 이렇게 상승 확정을 강하게 양봉을 이렇게 줬습니다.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오면 대부분은 패턴 1이 됩니다. 패턴 1이 되기 때문에 이런 강한 자리에서는 우리가 손절을 당했을 때는 상당히 데미지를 입게 돼요. 왜냐하면 이런 강한 상승으로 나올 때 되돌림도 주지 않고 이렇게 하프값을 넘어가면 거의 이런 경우에는 90% 이상 바로 이렇게 목표를 달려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날은 자, 이렇게 하프값을 갔던 지수가 먼저 되돌림을 줬습니다. 되돌림을 주고 또 강한 음봉으로 이렇게 이 패턴으로 만들어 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고 어느 정도 저점을 찍다가 또 반등이 나오면서 아, 이제는 다시 이 패턴 후에 돌파를 하고 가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지없이 아주 큰 하락을 맞으면서 여기서 바로 손절을 시켜버립니다. 손절을 시켜버려요. <clears throat> 자, 마치 처음에 시작할 때는 1패턴인 것처럼 이렇게 가던 지수가 점점 내려와서 되돌림을 주고 강한 하락 후에 또 반등을 해서 기대감을 가졌다가 왕창 이렇게 손절을 시킨, 여기에서 이제 손절당할 때 데미지가 여기에서 추격을 하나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추격 하나 했고, 자, 무너졌을 때 추가를 또 하나 하고 또 추가 계약을 하고 3개 정도 물렸겠죠. 그죠? 3개 정도에서 하나를 털 수도 있고 그냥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추가까지 4계약이 여기서 그냥 손절이 돼요. 그러면 그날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이 상태로서는 도저히 더 이상 매매하기가 곤란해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이후에 이제 패턴을 우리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첫 번째 패턴인 손절 후 되돌림 패턴입니다. 되돌림을 주는 패턴인데, 이렇게 손절을 시킨 이 지수가 저점을 찍고 다시 여기에서 재차 상승 확정을 줘요. 황금 라인을 재차 돌파합니다. 그리고 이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렇게 놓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여기에서 우리가 패턴을 보면 강하게 가는 여기에 1패턴이죠. 1패턴의 경우에는 대부분은 이 밑에 뭐 2패턴, 3패턴 손절 라인까지 오지도 않습니다. 이 공간이 상당히 깨끗하죠. 그죠? 그리고 나서 또 1차 라인을 돌파하고 2차 목표가까지 그냥 단숨에 이렇게 달려갑니다. 자, 여기에서 손절을 시킬 때 요 봉에서 손절이 됐거든요. 손절을 시키고 그 손절 라인이 다시 재차 상승의 라인이 됩니다. 상승의 황금 라인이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에는 거의 1차 목표가는 99% 찍어요. 그래서 이 라인과 이 라인은 우리가 되돌림 패턴이라고 합니다. 되돌림 패턴으로 이렇게 줄 때는 여기에서는 이렇게 손실을 봤던 걸 여기에서 찾아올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줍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우리가 숙지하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패턴을 같이 또 보겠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손절 후 스위칭 자리를 주는 패턴입니다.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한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항생지수인데 이렇게 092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요 7위까지 가겠다는 목표를 줘요. 그런데 손절 자리가 요 84입니다. 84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꼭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하락으로 가던 지수가 강한 상승을 동반하면서 확인을 이렇게 이 황금 라인을 급하게 올리면서 돌파를 하죠. 돌파를 하는 경우에는 이 되돌림은 거의 1패턴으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에너지를 한 번에 다 쏟아 가지고 이 황금 라인을 돌파하면 얘는 반드시 2패턴, 3패턴으로 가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추격해서 잡는 것보다는 좋은 가격에서 이 손절 가까운 자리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대기를 하다가 이 세 가지를 다 체결시키고 여기서 순식간에 손절을 바로 시켜버렸습니다. 물론 여기서부터 잡아오는 것보다는 손실액이 조금 적지만 그래도 이런 패턴이 나올 때는 반드시 2패턴, 3패턴이 이렇게 왔다가 가는 패턴이 대부분이니까 여기에는 조정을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되고 가능하면 이 경우는 역매매도 한번 가능한 그런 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손절당했죠. 손절당하고 나서 이렇게 다시 그 자리를 회복하고 무너지고를 반복했는데 이 이후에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손절 후에 지수의 흐름입니다. 이렇게 84를 손절을 시키고 왔다 갔다 하던 지수가 이 3, 4 라인이 이제 하락으로 내려가는 황금 라인이거든요. 하락으로 내려가는 황금 라인이다. 이렇게 아침에 급하게 상승을 줬다가 손절을 시키고 손절 후에 이렇게 하락으로 가는 반대 방향으로 이제 확정을 주는 거죠. 이 황금 라인을 돌파할 때 이 자리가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뭡니까? 예, 스위칭 자리죠. 스위칭 자리. 자, 계약수를 경우에 따라서는 몰빵을 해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이 스위칭 자리는 반드시 어떤 패턴으로 가야 된다? 다시 한번 복습하면요. 반드시 1패턴이어야 된다. 1패턴이어야 된다. 그래서 얘가 내려갈 때는 절대 이 3, 4를 다시 돌파하는 그림이 나와서는 안 된다. 3, 4가 돌파가 되면 그냥 손절을 해버려야 돼요. 여기서는 버티면 안 된다 이거죠. 여기가 손절 자리거든요. 여기까지 견디는 거는 절대 안 된다. 스위칭은. 그래서 이 라인을 돌파하면 일단은 물러나야 돼요. 물러나야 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진입을 하고 되돌림을 요까지만 주고 강하게 목표를 찍죠. 항상 이렇게 스위칭 자리나 되돌림 자리에서는 1패턴이 대부분입니다. 1패턴으로 매매를 항상 해야 되고, 여기에서 계약수를 무리하게 실을 수도 있다. 그만큼 이게 중요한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침에 손실 본 금액 이상으로 이 자리에서 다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이 손절은 두렵죠. 그죠? 손절은 항상 무섭고 두렵습니다. 근데 우리 자리에서 꼭 손절은 10% 또는 20% 정도 손절 자리가 꼭 온다 그랬죠. 뭐 때문에? 수급 때문에. 수급 때문에 이렇게 손절을 시키더라도 손절 후에는 반드시 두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두 가지 패턴이 나온다. 첫 번째는 되돌림 패턴. 되돌림 패턴은 이렇게 내려오던 지수가 손절을 시키고 나서 더 내려가지 않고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이 자리를 회복시켜주는 자리입니다. 그 사이에서 여기에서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우리한테. 그래서 이 자리가 거의 1패턴으로 완성이 되고, 1패턴은 항상 2차 목표가까지 갈 확률이 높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손절을 당하더라도 다시 회복을 하거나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두 번째가 스위칭 패턴입니다. 스위칭 패턴은 이렇게 내려와도가 손절시키고, 이 손절시키고 난 다음에 이 추가 하락의 황금 라인을 돌파해버리면 그 다음에 1차 목표가까지는 순식간에 간다 그랬습니다. 순식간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계약수를 무리하게 실어도 된다. 대신에 손절은 아주 짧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절은 아주 짧게, 이 라인이 무너지면 무조건 손절을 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손절 후의 패턴은 반드시 두 가지가 있다. 되돌림 패턴과 스위칭 패턴. 그래서 손절을 당했을 때도 너무 급하면 안 돼요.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줍니다. 주는데 손절해서 정신줄을 놔버리면 그때부터 매매가 막 엉망진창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줄 때도 어떻게 됩니까? 이걸 못 찾아 먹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절이 되고 나면 꼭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이 있다 하는 걸 꼭 명심하고, 여기에서 한번 손해를 보지만 꼭 한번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꼭 준다 하는 걸 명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손절 후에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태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좀 눌러주세요.